매번 모의고사를 풀기 전 내가 해야 하는 행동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생각했고, 모의고사를 푼 직후엔 메모장에 회차별로 피드백을 작성해서 제가 자주 하는 실수들, 취약한 부분을 종합적으로 파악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영통에서 사월부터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의류환경학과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임재현입니다. 제가 수능을 준비하면서 했었던 노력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느꼈고, 노력들로 이뤄낸 성과가 만족스러워 상당히 행복합니다. 저는 처음 수능을 준비할 때 독서실을 다녔었는데, 독서실의 경우 따로 등원 퇴원 시간이나 개인에 대한 관리 등이 부재하여 쉽게 해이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의 소개로 러셀을 알게 되었는데, 러셀의 경우 정해진 표준시간표와 철저한 생활관리, 충분한 자습시간 확보를 통해 더욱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여 러셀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또한 타 학원과 달리 제가 필요한 수업만 직접 선택하여 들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다니다가 사월 달부터 반수를 시작하였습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각 과목의 개념 강의와 기출문제집을 일 회독하였고, 작년 수능을 토대로 약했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더 꼼꼼하게 보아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 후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기출문제집 이 회독과 수많은 엔제를 풀었습니다. 엔제를 풀 땐 단순히 문제만 풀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개념을 이용해서 어떠한 사고 과정으로 풀었는지를 간략하게 문제마다 메모해 놓았고, 더 나은 방법은 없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추가적으로 가져 새로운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효율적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했습니다. 구월 평가원 직후엔 저의 평가원 성적을 토대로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의 경우 매일 일정 시간 투자하여 보완하였고, 그 후부터는 엔제를 병행하며 다량의 실전 모의고사들을 풀어 실전 감각을 끌어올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모의고사는 당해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월 평가원의 경우 수능과 완전히 범위도 같고 유월 평가원을 응시하지 않았던 다수의 N수생 표본이 유입되어 자신의 실제 위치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수능이라고 생각하고 구평 일주일 전과 하루 전, 구평 당일날 해야 할 행동, 루틴들을 모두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사설 모의고사의 경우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시험지에 논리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풀었습니다. 구평 이후에는 국어와 지구과학투는 이틀에 한 번, 수학과 생명과학 일은 매일 모의고사를 응시했습니다. 매번 모의고사를 풀기 전 내가 해야 하는 행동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생각했고, 모의고사를 푼 직후엔 메모장에 회차별로 피드백을 작성해서 제가 자주 하는 실수들, 취약한 부분을 종합적으로 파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수들을 모아 수능 직전 보고 들어갈 정리 노트들을 과목당 에이포지 한두 장 정도의 분량으로 정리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수능 시험장에서 제가 공부했던 것들을 최대한 실수 없이 온전하게 사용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영어였습니다. 저는 현역 때와 재수 때 수능에서 모두 이 등급을 받았었고, 세 번째 수능 직전 구월 모의고사에서 삼 등급을 받았습니다. 영어 과목의 경우 절대평가제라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구월 평가원 이후 매일 그날 공부한 지문들의 단어를 미리 써놓고 암기하며 등원했고, 이를 통해 아침에 암기한 단어들을 실제로 문장을 해석할 때 한 번 더 생각함으로써 효율적으로 많은 단어들을 외울 수 있었습니다. 또 각 유형별 일관된 문제풀이 방식을 확립하였고, 삼 일에 한 번 정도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 이를 적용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이십이 학년도 수능에선 영어를 어렵지 않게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러셀 단과의 좋은 점은 자습과 단과 수업을 한 건물 내에서 해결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점과 저에게 필요한 수업만 선택하여 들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는 수학 장영진 선생님의 수업이 인상 깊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 때부터 단과 수업을 들었는데 장영진 선생님 모의고사는 제가 긴 수험생활 동안 풀었던 모의고사들 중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꿀모는 최근 변화된 수능 수학의 트렌드인 준킬러 강화에 맞추어 구성되어 있으며 매 시즌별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가 명확하여 실력 상승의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었고, 총 십육 회 번의 실전 모의고사를 현장에서 풀므로써 실전 감각 또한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실제 수능 시험장에서도 모든 문제들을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러셀 바른공부 자습 전용관의 장점으로 철저한 관리와 좋은 면학 분위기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부를 하다가 조는 학생들을 보면 집중력이 흐트러지게 되는데, 러셀의 경우 매 시간마다 선생님들이 조는 학생들을 깨워주시고 종종 생기는 소음들을 매번 신경 써주셔서 오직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 관 내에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모여 있어 서로 간의 경쟁심도 생기고 자극도 받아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좋았습니다.
러셀 학원에서 좋았던 것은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였습니다. 메데프의 경우 전 과목 양질의 퀄리티 문제로 수능과 똑같은 시간, 똑같은 분위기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를 통해 실제 수능 당일 행할 루틴을 확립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고 수능 시험장에서의 긴장되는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 모의고사 이후 제공되는 성적 분석표를 통해 선생님과 상담하며 제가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 나의 위치가 어디인지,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가기 위해선 점수를 얼마나 받아야 하는지 세세하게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담임 선생님인 박용빈 선생님께서는 제 긴 수험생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제가 수험생활에 지쳐 힘들어할 때마다 깊은 위로를 해주셨고 항상 잘할 거다라는 말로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상담을 요청드렸을 땐 항상 진심으로 응해주셨고 매번 모의고사의 성적을 보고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에 대해 같이 고민하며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덕분에 외로울 거라 생각했던 수험생활을 외롭지 않게 보낼 수 있었고 공부의 방향을 잘 잡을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져서 학원에서 심야자습이 금지되었을 때 진행되었던 비대면 심야자습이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 하원 후 자기 전까지 낭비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자택에서 온라인 화상통화로 운영되었던 비대면 심야자습에 참여하면서 그 시간에 당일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거나 취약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좋았습니다. 또한 혼자 공부하면 금방 그만하고 자고 싶기 마련인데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며 자극을 많이 받아 오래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수험생활은 물론 매일매일 힘들었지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수능 바로 직전인 십일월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시험은 단 하루 만에 모든 게 결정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수험생활 내내 그날 내 실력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하면 어쩌지? 라는 고민이 있었고 주변 사람들의 응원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수능 직전의 시간은 매우 중요하기에 위와 같은 걱정들로 소비하는 시간을 줄이려고 저는 수능 한 달 전, 일주일 전, 수능 전날, 수능 당일날 어떤 공부를 할지 미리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놓았고 그 계획을 이행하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이를 통해 가장 힘들 수 있었던 시간을 최대한 잘 극복해냈던 것 같습니다. 동일한 시간이 주어졌더라도 사람마다 그 시간을 사용하는 방법과 밀도는 제각각입니다. 여러분은 꼭 주어진 시간을 밀도 높게 사용하셔서 원하는 목표를 꼭 이루시면 좋겠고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행복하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